안녕하세요, 김진옥입니다. 오늘은 보쌈 먹을 때 빠지면 서운한 보쌈무김치 만드는 법 소개합니다. 보쌈에 곁들이는 보쌈 무김치는 무를 조금 두껍게 썰어서 소금, 올리고당 또는 물엿에 많이 절이는데요. 올리고당 대신 설탕에 절여도 됩니다. 저는 보쌈김치가 약간 상큼한 게 좋아서요. 절일 때 식초를 약간 넣습니다. 식초에 절였다고 드셨을 때 새콤한 맛이 날 정도는 아니고요. 식초 약간 넣고 절이면 약간의 상큼함이 입맛을 자극한답니다. 또한 절인 무를 절대 씻지 않고요. 체에 받쳐 그대로 물기를 빼준 후 무치는데요. 요즘 무가 맛이 없잖아요. 그래서 무와 함께 사과 또는 배를 채 썰어서 같이 무쳐주면 더욱 맛있는 보쌈 무김치가 된답니다. 재료 소개합니다. 무는 작은 크기로 1개 준비합니다. 껍질 제거하고 무게가 1kg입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 무가 맛이 없어서 사과 1개 같이 넣어줬는데요. 배를 준비하셔도 좋습니다. 겨울철에 무가 단맛이 강할 때는 사과나 배 생략 가능합니다. 쪽파 5줄기 필요한데요. 생으로 드시는 김치라서요. 쪽파 대신 대파 총총 썰어 넣어도 됩니다. 나머지는 자막을 참고하세요. 무는 껍질을 제거하고요. 먹기 좋은 길이로 토막을 내어준 후 0.7cm 정도의 두께로 두껍게 채 썰어줍니다. 썰어놓은 무를 큰 그릇에 담아준 후 굵은 소금 2숟가락 넣고요. 식초 2숟가락 넣고요. 올리고당 5숟가락 넣은 후 골고루 버무려준 후 30분 동안 절여줍니다. 여름철에 무가 단맛이 전혀 없을 때는 올리고당 1숟가락 정도 늘려주시고요. 겨울철에는 단맛이 많잖아요. 그럴 때는 올리고당 양 1숟가락 정도 줄여주세요. 무를 절이는 동안 부재료 준비합니다. 쪽파 5줄기 씻어서 2에서 3cm 길이로 썰어 주시고요. 사과 1개도 채 썰어 줄 건데요. 제가 사과 껍질 쉽게 제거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감자 깎는 칼로 깎으시면 정말 쉽게 제거 가능합니다. 집에서 사과 못 깎는 분들 감자 깎는 칼로 깎아서 드시면 쉽게 깎아서 드실 수 있습니다. 껍질 제거한 사과의 씨를 제거하고 굵게 무의 두께처럼 채 썰어 줍니다. 이렇게 쪽파와 사과 썰어 준비하시고요. 이제 무가 30분 동안 절여졌을 겁니다. 절여진 무에서 물이 많이 나와 있죠? 이대로 씻지 말고 체에 받쳐준 후 물기를 쭉 체에 받친 상태로 10분 정도 빼줍니다. 큰 그릇에 물기를 뺀 물을 넣고요. 고춧가루 1숟가락 넣고요. 무에 고춧가루 물이 들 수 있게 골고루 문지르 버무려 줍니다. 여기에 다진 마늘 1숟가락 반, 다진 생강 반 숟가락, 갈은깨 1숟가락, 새우젓 반 숟가락, 멸치액젓 2숟가락, 올리고당 1숟가락 반에서 2숟가락 정도 기호에 맞게 넣으시고요. 고춧가루 4숟가락 넣은 후 골고루 버무려 줍니다. 양념은 무친 후 기호에 맞게 추가하세요. 저는 무친 후 고운 소금 4분의 1 숟가락 정도 추가 후 더 무쳤습니다. 이렇게 양념에 무친 후 썰어 놓은 사과와 쪽파를 넣고요. 살살 버무려 줍니다. 사과가 부서지기 쉬우니까요. 살살 버무리면 완성입니다.
이 상태로 바로 보쌈에 곁들여도 맛있고요. 그냥 반찬으로 드셔도 맛있답니다. 보쌈무김치 나중에 보쌈 만들 때 만들어 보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승리하세요.